안녕하세요. 시니어 정보통입니다. 혹시 여러분 나는 예금 있으니까 괜찮아 하시며 은행 통장에 돈을 그대로 묶어두고 계시진 않으신가요? 많은 분들이 예금은 안전하다고 생각하시죠. 하지만 지금 이 시대 노후에 예금만 믿고 계시다면 오히려 더 큰 위험에 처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왜 예금이 노후에 위험한 선택이 될 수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대비해야 안전한 노후가 가능한지 알려드릴게요. 예금이 노후에 위험한 진짜 이유. 1. 금리가 너무 낮습니다. 예금의 가장 큰 특징은 안정성입니다. 하지만 지금 은행 금리가 아무리 올라봤자 연 34% 수준입니다. 그런데 물가 상승률은 35%, 심할 땐 67%까지도 오르죠. 즉, 예금에 돈을 넣어두면 실질 구매력은 오히려 줄어드는 셈입니다. 2. 물가 상승 자산가치 하락. 예를 들어 1천만 원을 1년 동안 예금했는데 금리는 3%, 물가는 5% 오르면 실제로는 돈의 가치가 줄어들게 됩니다. 물가는 오르고 생활비는 느는데 예금 이자는 턱없이 부족해지죠. 3. 세금까지 떼어갑니다. 예금 이자에는 15.4%의 이자소득세가 붙습니다. 100만 원 이자 받으면 실제 수령액은 약 85만 원입니다. 노후에 필요한 건 안정적 수입이지 세금 떼고 물가 따라가지 못하는 감소 자산이 아닙니다. 4. 돈이 묶여있고 유동성이 낮습니다. 예금을 깨면 이자 손해보죠. 필요할 때 바로 꺼내 쓰기 어렵고 갑작스러운 병원비나 생활비가 필요할 때 오히려 유동성 부족으로 곤란을 겪는 경우도 많습니다. 노후에는 왜 더 치명적인가? 고정소득이 없는 상태에서 예금으로 버티려면 이자 수입에 의존하게 되는데 그 이자가 너무 적고 생활비를 충당하기엔 부족합니다. 또 치료비, 생활비, 자녀 지원 등 갑작스러운 큰 돈이 필요할 때 예금만 믿고 있다가는 현금 유동성 위기를 맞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예금은 일부만, 나머지는 분산 투자. 생활비 36개월치만 예금에 두고 나머지는 채권, 배당주, 안정형 펀드 등으로 분산하세요. 안정성과 수익성을 동시에 추구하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국가보장 상품 적극 활용, 국민연금, 기초연금, 장기요양보험 등 공적제도를 잘 활용하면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만들 수 있습니다. 월지급형 금융상품 고려, 예금처럼 원금 손실 위험이 낮으면서 매달 일정 금액을 지급받는 상품도 있습니다. 예, 즉시연금, 배당형 보험, 안정형 ELS 등 금융교육과 상담 받기, 고령자 금융상담 서비스를 활용하거나 자녀들과 함께 전문가 상담을 받아 노후 자산을 안전하게 설계하세요. 핵심 요약, 예금은 물가 상승 못 따라가고 이자 수익도 부족하고 세금까지 떼이는데 노후엔 큰 돈이 더 자주 필요합니다. 지금이라도 예금 중심 자산관리에서 벗어나 안정적이고 유동성 있는 노후 자산 전략으로 바꾸셔야 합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사랑하는 부모님, 조부모님께 꼭 알려주세요. 지금까지 시니어 정보통이었습니다. 안전하고 여유 있는 노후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